주 예수님의 만찬은 예수님에 의해 제정되었다. 바로 그날 밤에 주님께서는 배반당하셨다. 그러므로 주의 만찬은 자신의 교회들에서 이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기억하고 시행되어야 한다. 이는 죽음으로 자기 자신을 희생제물로 바치신 예수님을 드러내며 주의 만찬에 참여하여 얻는 모든 유익들로 성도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함이다. 주의 만찬에서 참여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자라며 성장하고 주님께 드려야 하는 모든 의무들을 짊어지고 더 잘 이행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주의 만찬은 참여자가 예수님과 및 다른 참여자들과의 단, 관계를 단단히 매는 줄이자 하나의 보증이다. 성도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성찬을 허락하셨습니다. 제정하시고 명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에서 이십육 절은 성찬식할 때 우리가 자주 읽는 본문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바울이 예수님께 받은 이 성찬에 대한 말씀을 고린도 성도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 말씀을 해석하는 열쇠가 삼십 장 일 항에 나와 있죠. 영적으로, 영적으로, 영적으로. 성찬은 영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영적으로 이해하지 않으면 문자적으로, 미신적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목사님, 성경 해석 방법은 문자적, 역사적, 문법적, 역사적 해석이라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왜 이게 문자적 해석이 아니라 하십니까? 물어보시는 분들께 제가 알려드립니다. 문법적 해석이라는 것은 문자적 해석이 아니에요. 문법적 해석이라는 것은 비유는 비유로 받아들이고 시는 시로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이거 이제 종교개혁자들의 논쟁이었거든요. 츠빙글리와 루터의 유명한 논, 논쟁이죠. 이것은 로마 가톨릭과의 대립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할 때 자른 빵이 예수님의 몸이 되는 건가요?
이 말씀의 해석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그럼 우리가 성찬을 할 때마다 예수님의 몸이 떡 나타나는 건가요? 아니면 이 빵이 떡 예수님의 몸으로 딱 변하는 건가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입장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단초가 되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의 해석법도 알려주셨어요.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예수님이 기념을 목적으로 성찬을 주신 것이지 미신적으로 문, 문자적으로 이것을 받아서 오해하라고 성찬 주신 게 아니죠. 예수님이 비유로 하신 말씀을 문자로 받아가지고 우리가 헷갈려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신앙생활이 아주 곤란해집니다. 이것은 주일 설교 때문에 말씀드렸죠. 천년왕국을 문자적으로 받는 거 아니라고요. 천년왕국은 초림과 재림 시기를 천년왕국이라고 했죠. 그렇지 않으면 십사만 사천, 열두 지파, 열두 사도 이런 것들 해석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으로, 영적으로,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그리고 영적으로 함께 하심을 보증하시며 이 성찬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 성찬 자체가, 믿음으로 참여하는 이 성찬 자체가 선교적 의미, 선포적 의미가 있어요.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기념이라는 말씀을 두 번 하셨거든요. 이 기념하는 의식을 할 때, 할 때, 이건 미신적인 게 아니죠. 이것은 눈에 보이는 말씀이기 때문에 반드시 복음 선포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 예식이, 이 예식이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고 그래요. 일 차적으로는 신자들에게 전해지는 것이고 이 차적으로는 비신자들에게도 전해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찬받은 성도들은 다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나아가 사랑으로 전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과 후를 생각해 보세요. 성찬을 두 가지 성례를 보는 거예요. 첫 번째 성례인 성찬은 죽으시기 전에 제정하셨고, 두 번째 성례인 세례는 죽으신 이후에, 그러니까 부활 이후에 제정하셨어요. 이 두 가지 성례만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찬을 주신 목적이 뭐라고요? 주의 죽으심을 기억하게 하시려고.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데 우리 신자들을 위한 교육적 목적으로는 주의 죽으심, 이 속죄의 우선성, 여러분, 성경에 여러 가지 교훈이 있지만 속죄를 빼면, 대속적 형벌, 이거 빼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게 좀 무뎌져요. 무뎌지는 게 당연해요. 늘 듣던 거니까 그러려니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눈에 보이는 말씀으로 접하면 빵이 쪼개지고 잔이 부어지는 것을 보면 십자가의 희생을 보게 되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왜 부활에 대한, 왜 부활에 대한 성례는 정하지 않으셨나? 이렇게 빈 무덤이나 어, 포개어 놓은 옷들 이런 거 왜 하지 않으셨나? 우리가 참여하기가 어렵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딱 두 가지 성례만 주신 것에 감사하며 우리가 거기에 더욱더 의미를 발견하며 배워나가야 돼요. 아쉽게도 많은 성도들이 성찬과 또 세례의 의미를 잘 모르고 있어요. 그 평생 배워야 되고 저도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십칠 절 봅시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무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하, 이건요, 우리가 몇 번 강의를 해야 돼요. 성찬에 참여하면요, 단순히 기억하세요. 성찬에 참여하는 건요, 장례식에 참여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추도의식에 참여하는 게 아니에요. 슬픈 분위기 속에서 묵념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왜냐하면 일차적으로 성찬에 참여함이 첫 번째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라고 분명히 얘기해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거예요. 연합하여. 그러나 두 번째, 성찬에 참여함은 이때는 떡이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라고 그랬어요. 주님과 한 몸이란 뜻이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감사의, 감사의 의미예요. 기대의 의미도 해요. 소망이죠. 선포적 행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울적한 마음 갖지 마세요. 물론 우리의 죄에 대해 슬퍼하고 나 대신 희생당하신 그리스도에 대한 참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울 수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만 매몰되면 문제인 거예요. 감사와 소망이 있어야 돼요. 떡이 하나요 많은 무리가 한 몸이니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합니다. 또한 성찬은요, 교회 공동체적인 의미가 있어요. 신비 있고 놀랍죠. 왜냐면 우리가 한 떡에 참여하니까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한 식구라는 것을 의미해요. 지금은 우리가 성찬식을 하지만 예수님 처음 성찬 제정하셨을 때는 이게 애찬, 즉 일상적 식사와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러므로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제가 부탁합니다.
성찬식을 귀히 여기셔요. 동시에 성찬식뿐만 아니라 그 뒤에 이어지는 애찬까지 참여하셔야 돼요. 축도와 함께 싹 빠지는 그런 성도란 없습니다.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가급적이면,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성도들과의 식탁 교제에 참여하세요. 성찬식은 나눴는데 쏙 가버리고 회중의 상황도 모르고 가버린다. 자기 개인적인 용무를 위해서 쏙 가버린다. 그런, 그런 성도는 없어요. 그런 교회란 있을 수 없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 봅시다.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어, 우리 주님은 이 성찬이 우상숭배 또 미신적이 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 신앙고백서 삼십 장은 반복적으로 로마 가톨릭 교회의 잘못된 성찬에 대해서 계속 논박하고 있으니 자세히 살펴봅시다. 귀신의 잔과 주의 잔이 있어요. 이걸 잘 분별하고 또 제대로 참여해야 될 것인데 그러려면 바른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성찬에 대해서 이번 한 번으로 끝내겠다 하지 마시고 반복적으로 부지런히 배워가시기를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항목 보시죠. 이 의식에서 그리스도께서는 성부께 바쳐지는 것이 아니고 산자와 죽은 자의 피를 완전히 용서하시기 위해 실제로 희생제물이 되시는 것도 아니다. 오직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자발적으로 희생제물로 단번에 드린 사실의 기념일 뿐이다. 그리고 기념의 의미로 하나님께 드리는 가능한 모든 찬양의 영적 봉헌일 뿐이다. 그러므로 교황주의자들이 그렇게 부르는 미사, 교황적 제사는 택자의 모든 죄를 위하여 그리스도 자신이 직접 치르신 희생과 유일한 속죄를 모욕하는 가장 혐오스러운 것이다. 십칠 세기에 우리 선배들이 이렇게 로마 가톨릭의 화체설, 또 그들의 잘못된 성찬을 비판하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개혁이 필요했다고까지 할 수 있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오에서 이십육 절을 볼까요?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세상 끝에 나타나셨다 함은 예수님의 초림을 말하죠. 성육신을 말해요. 성육신 하신 이유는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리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이 그리스도가 또 희생당하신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원래 아닌 줄 알고 있었는데요. 근데 로마 가톨릭 교리가 그래요. Consecration이라 그래서 떡을 뗄 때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실제로 희생당하신다, 이렇게 받아요. 그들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개별적인 입장은 아니라고 할 수 있어도 그들의 성찬관에 있어서 실제로 그리스도는 거기서 희생당하시는 겁니다. 피만 안 흘렸다 뿐이지 또 희생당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희생은 한 번이에요. 몸을 드리는 건 한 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의 찬양이지 그리스도께서 또 한 번 자신을 드리시는 게 아니에요. 단번에 몸을 드리신, 드리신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리스도께서 희생제물이 되시는 것도 아니고 또 성부께 바쳐지는 거 아니다. 이미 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미 이루신 것이기 때문에, accomplished, 이미 성취된 것이기 때문에 또 반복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세례도 한 번이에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볼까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단번에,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다. 단번이란 말이 대단히 중요한 거죠. 반복될 수 없다는 겁니다. 영적 출생이 반복될 수 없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 반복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고백서는 성찬은 반복해서 그리스도가 희생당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념이다. 단순한 기념이 아니라 성령께서 영적으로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는 그런 기념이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다시 봅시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기념이다. 그러나 반드시 영적으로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성찬을 배울 때 뭐 화체설도 있고 공재설도 있고 뭐 기념설도 있고 영적 임재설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 편의상 나눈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한 의식만이 아니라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셔서 성찬식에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찬식은 주님께 드리는 감사의 행위이자 우리가 또 주께 은혜 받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이십칠 절 봅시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은 한 번이었습니다. 우리는 성찬을 하면서 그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황주의자들이 이것을 그리스도 자신이 직접 치르신 희생이다, 아, 미사와 혼용하는 것은 가장 혐오스러운 것이라고, 그리스도의 유일한 속죄를 모욕하는 것이라고 신앙고백서는 비판합니다. 사망 보시죠. 주 예수님께서는 이 의식에서 자신의 사역자들이 기도하고 성찬의 요소인 빵과 포도주에 축사하여 그 빵과 포도주를 일상적인 것에서 거룩한 용도로 구별하여 빵을 잡고 떼고 그 잔을 잡고 그들이 빵과 포도주 모두를 참여자들에게 나눠주도록 정하셨습니다. 누가 성찬을 집례하느냐? 사역자들이, 안수받은 교역자들이, 또는 이 일을 위해 구별된 자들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돌아가면서 오늘은 누가 하자, 누가 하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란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엄위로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설교도 마찬가지죠. 오늘은 누가 말씀 나누세요. 이렇게 가볍게 설교단에 쓸 수 있는 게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직분자를 세울 때 신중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축사, 감사기도가 중요한데요. 일상적인 것에서 거룩한 용도로 구별하는 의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찬을 할 때 말씀의 봉독과 가르침, 그리고 기도가 필요한 것이에요. 예수님도 직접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또한 하나만 나눠주는 거, 즉 이 빵만 받는 거, 이건 옳지 않고요. 두 가지 동시에 다 해야 됩니다. 같이. 실제로 중세시대 때는 성도들이 이 잔을 떨어뜨릴까 봐 분병만 했습니다. 옳지 않은 성찬이죠. 거기에 대해 너무 의무를 부여하니까 그거 쥐가 마시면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성찬에 대한 미신적 이해가 낳은 비참한 결과죠. 여기서 중요한 것이 구별하고 빵을 잡고 떼고 잔을 잡고 나눠주는 거. 이 모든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성찬 때 일부러 빵을 찢는 이, 이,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그 몸을 찢으셨음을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잔을 붓는 행위는 우리를 위한 피 흘리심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향을 맡고 실제로 받아 잡고 씹고 넘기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보이는 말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이해를 증진시켜요.
무슨 주님이 영상을 틀어주라 하지 않으시고 오고 오는 세대가 항구적으로 할 수 있는 이 성찬을 통해 하나님 말씀, 복음을 더 이해하게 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사항을 봅시다. 분잔을 하지 않거나 빵과 포도주를 예배하거나 그 성찬의 요소들을 높이거나 거의 경배의 대상으로 높여 그것들을 그럴듯한 종교적인 용도를 위해 따로 떼어두는 것은 이 의식의 본질과 그리스도의 제정하신 의미에 완전히 반하는 것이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구, 십오 장 구 절 봅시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사람의 교훈이 성찬에 들어갈 수 있어요. 성찬의 빵과 잔이, 포도주가 우상 더미가 될 수 있다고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바른 이해를 가지고 접근할 때에 유익이 있는 것이지 그 자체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오 절 봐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성찬은 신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모든 교리들과 마찬가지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해 스위치를 끄고 미신적으로 접근하면 안 돼요. 제가 윗필드의 전기를 읽다가 윗필드가 진첸도르프 경에게 모라비아 교도들의 어떤 미신적 행위들, 우상숭배까지는 아니더라도 미신적인 부분들에 대해 이렇게 지적하는 편지를 보낸 것을 봤어요. 아, 참 용기 있는 행동이에요. 경건한 사람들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다고요. 그러므로 복음에 대한 이해와 성찬에 참여하여 은혜를 누리는 것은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반복적으로 이 교리를 배워가면서 더욱더 성찬의 유익을 얻어야 되겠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성찬을 집례하는 자로서 참 책임감을 느낍니다. 어떨 때는 설교가 실패할 수 있어요. 설교가 실패한다는 말이 좀 어폐가 있지만, 아, 좀 뭔가 벽에 대고 얘기한 것 같다. 제대로 성도들이 흡수했을까 하는 의구심이 있어요. 그러나 그럴 때라도 보이는 말씀을 실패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항상 우리에게 유익을 줍니다. 그때 주님이 보이는 말씀으로 부어지는 잔과 찢겨진, 찢어지는 빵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마음을 허락하십니다. 실제로 저는 설교자로서 성찬을 집례하며 성찬에 참여하며 회복되는 일들이 대단히 많아요. 다시 마음의 열정이 회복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복음에 대한 바른 이해, 성찬에 대한 바른 이해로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고 복음의 풍성한 가운데 거하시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